오. 오. 또 해봐. 오.
또 해봐. 또 해봐. 또 해봐. 안녕하세요 해봐. 별이. 안녕하세요.
오. 오. 이모 손 잡아, 이모. 이모 손 잡아. 오. 오. 일. 이.
김한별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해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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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김한별 안녕하세요 해봐.
오. 어, 이모 손 잡아. 이모 손 잡아. 이걸 알아요. 손 잡아. 손 잡아. 오, 애들 계속 탈출. 어, 야, 어디가, 어디가, 빨리 잡아.
별이 안녕. 안녕히 가세요.
빨리 와.
안녕히 계세요.
이모 안아. 이모 안아. 이모 안아. 어, 이모 안아. 안아. 어.
김한별 인사 이쁘게 해봐.
안녕하세요. 해봐야지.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안녕하세요.
아이 잘하네. 고맙습니다 해봐 별이. 고맙습니다.
아이, 지, 지지, 지지, 지지.